앞장설 테니 걱정 마.
다음 장소는 어디죠?
전장에 구호의 손길을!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정말 너무하시네요.
자, <laughs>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기운이 이 부분은 몇 번을
이 마음
잠시 감사드립니다.
봐도
받아주세요.
한결 편해졌어요.
정말 너무하시네요.
새롭게 가볼까나? 선도부의 보급입니다.
고마워.
마지막 그 순간까지!
반짝반짝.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뒤는 맡기도록 하지.
이 부분은 몇 번을 봐도 <laughs> 고마워.
그대에게 닿기를.
벌칙이에요.
잠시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감사합니다.
뒤는 맡기도록 하지.
새롭게 가볼까나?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정말 너무하시네요.
선도부의 보급입니다. 마지막 그 순간까지! 뒤는 맡기도록 하지.
이 부분은 몇 번을 봐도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쉬어가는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튼튼해진 것 같아. 벌칙이에요. 새롭게 가볼까나?
이 마음 받아주세요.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마지막 그 순간까지!
감사합니다. 이 부분은 몇 번을 봐도 <laughs>
뒤는 맡기도록 하지.
감사합니다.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잠시 쉬어가는 게 좋겠지.
조용히 하세요.
<laughs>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감사합니다. 반짝반짝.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그대에게 닿기를.
고마워.
그대의 시간이다.
어, 아, 조용히 하세요. 새롭게 가볼까나?
마지막 그 순간까지!
이 부분은 몇 번을 봐도 <laughs>
선도부의 보급입니다.
여러분들께
덕분에 기운이 났어요.
잠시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반짝반짝.
그대의 시간이다.
조용히 하세요.
분석 완료. 약점은 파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대에게 닿기를.
고마워.
전장에 구호의 손길을!
벌칙이에요.
뒤는 맡기도록 하죠.
그대에게 닿기를.
이렇게 가볼까나? <laughs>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하시네요.
자, 해보거라.
감사합니다. 이 부분은 몇 번을 받아주세요.
이 마음 조금 괴롭네요.
<laughs> 정말 너무하시네요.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반짝반짝.
그대의 시간이다.
고마워. 정말 너무하시네요.
잠시
튼튼해진 것 같아요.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아, 아직 어지러워.
노래를
전달하지 못했어요.